오늘 필사본의 증거 세 번째 시간이죠. 그러면 이제 필사본 증거를 위해서 사용할 수 있는 필사본들은 과연 얼마나 되는지, 또 어떤 것들이 있는지 간략하게 살펴보려고 합니다. 근데 지금 여러분이 필사본에 대해서 이야기를 오래 공부를 하고 있는데 정말 내용이 방대하고 깊어요. 그래서 여러분 깊은 내용으로 들어가면 시간도 많이 필요하고, 그래서 이렇게 세 시간에 걸쳐서 짧게 아웃라인만 지금 이렇게 우리가 공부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꼭 깊은 내용은요, 킹제임스 신학교에 가면 과목이 있어요. 그, 어, 필사본의 증거에 대한 과목이고 원문, 원문 비평학이 있죠. 공부를 하거나 그 다음에 말씀 보존학회 가서 관련된 도서 책들을 이렇게 참고를 하셔서 깊이 있게 공부를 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헬라어 필사본들은요, 예, 두 가지 방법으로 우리가 올바른 필사본인지 아닌지 알 수 있습니다. 첫째는 필사본의 기록 스타일을 보고 알 수 있어요. 바르게 정서법으로 올바르게 이렇게 기록을 했는지 아니면 대충 했는지, 이제 이런 걸 통해서 우리가 구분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필사본을 기록한 그러한 재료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뭐 파피루스니 이렇게 양피지라 그랬죠. 벨럼이니 이런 성구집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필사본 증거를 위한 자료들을 정리하면 다음과 같이 이렇게 구분할 수가 있어요. 첫째, 여러분 요건 꼭 알아야 돼요. 소문자 필사본. 지금 이야기는 헬라어 소문자 필사본입니다. 그 다음에 이 헬라어 소문자 필사본이 가장 많이 존재했죠. 두 번째, 성구집들이 있고요. 세 번째, 대문자 필사본이 있습니다. 헬라어 대문자 필사본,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 헷갈리는데, 여기, 여기 보면 알파와 오메가지 않습니까? 이게, 이게 강대상에. 이게 A가 이게 헬라어로 대문자예요. 소문자는 우리가 이렇게 헬라어로 한 게 소문자입니다. 그래서 소문자 필사본과 이렇게 대문자 필사본 헬라어로 된 게 있다. 이걸 참고를 하시고 여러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파피루스 사본이 있고요. 예. 그 다음에 초기에 번역본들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교부들의 인용문들이나 그런 교부들이 기록했던 그런 내용들. 그 다음에 초기 그 설교자들의 그 설교집을 통해서 우리가 필사본이 올바르게 되어 있는지, 바르게 정리가 된 것인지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일곱 가지를 통해서 우리는 구체적으로 살펴보면은요, 교부들에 의해서 대다수 학자들이 주장하는 필사본들이 다 거짓임을 알 수 있어요. 잘못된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 필사본에 대해서 공부를 하는 것입니다. 첫째, 소문자 필사본, 소문자 필사본, 헬라어 소문자 필사본이에요. 영어 소문자가 아니고 헬라어 소문자 필사본입니다. 이거의 대다수 이제 구 세기에서 십육 세기 것으로 현재 이천팔백십이 개의 필사본이 존재합니다. 많이 존재하죠. 이천팔백십이 개가 존재합니다. 그 다음에 원래는 이제 이, 삼 세기경에 첫, 초기 필사본이 있는데요. 이것에 비해서는 후대의 필사본인 것입니다. 근데 이렇게 후대에 팔, 구 세기경에 기록된 필사, 헬라 필사본이라 그래서 초기에 그 필사된 것에 비해서 가치가 떨어진다는 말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우리 이 앞 시간에 공부를 했지만 파피루스나 이러한 벨럼이나 이러한 그 기록물들은 자연물을 이용해서 기록했기 때문에 몇 번 사용하다 보면 닳아지고 없어진다 그랬어요. 그렇기 때문에 닳아지기 전에 필사를 해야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좋은 필사본일수록 많이 읽어본 그러한 성경 구절이 담긴 필사본일수록 자주 보겠죠. 그러면 자주 보면은 닳아지겠죠. 그럼 필사를 또 해야 되겠죠. 또 누군가 또 필사를 또 해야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다수의 필사본이 나쁜 것이 아니고 더 많이 봤다는 것입니다. 그 당시에 성도들이 필사본을 통해서 더 향상된 지식에 이루었고 더 많이 봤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마-, 필사본들이 많, 많았기 때문에 지금 남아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 소문자 필사본이 에, 표준 원문을 이렇게 구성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킹제임스 성경과 이렇게 일치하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소문자 필사본, 소문자 필사본이 우리 표준 원문으로서 한글 킹제임스 성경을 받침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때 당시에 대문자 필사본이 있었는데요. 대문자 필사본이 있었는데 대문자 필사본은 잘 사용하지 않았어요. 잘 사용하지 않았기 때문에 어떻게 했어요? 그대로 보관돼 있겠죠. 깨끗하게 보관돼 있었겠죠. 왜냐하면 대문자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붙여쓰기, 붙여쓰기를 했기 때문에 그걸 띄어쓰기를 해놓지 않아서 읽기가 매우 힘들었어요. 그 대문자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걸 한번 읽어가려고 그래도 너무 힘들었기 때문에 대부분 대문자 필사본은 잘 읽지 않아서 에, 에, 양호한 상태로 이렇게 발견됐던 것이에요. 그래서 대문자 필사본은 소문자 필사본에 비해서 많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래서 우리는 예, 표준 원문 한글 킹제임스 성경의 받침은 저본은 예, 그때 당시 시리아 지역에 있는 소문자, 헬라어 소문자 필자, 필사본을 근거로 해서 이렇게 이어져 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두 번째로 필사본의 증거를, 증거가 뭐가 있냐면 대문자 필사본이 있죠. 대문자 필사본은 많은 게 속여, 속임수가 들어있는 것이, 그 안에 변개되고 삭제된 것들이 너무 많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붙여쓰기를 너무 했기 때문에 우리도 이거 성경에 이렇게 말씀 읽고 단어와 단어 사이가 조사와 단어와 이런 게 다 띄어쓰기로 되어 있지 않습니까? 근데 대문자 필사본은 띄어쓰기가 없이 다 붙여 써놨어요. 대문자로 그것도. 그렇기 때문에 읽기가 너무너무 어려웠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대문자 필사본은 사 세기에서 십 세기, 십 세기경에 이렇게 주로 발견되는데요. 그 천구백삼십구 년도에 필사본 한 거에 대해서 대문자 필사본을 정리했는데 어느 정도 나왔냐 하면 백사십여 개의 필사본이 나왔던 것입니다. 이게 소문자 필사본이 이천팔백십이 개에 비하면 이 대문자 필사본은 에, 토탈 지금까지 약 이백구십구 개 정도 필사본이 이렇게 발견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대문자 필사본은 양호한 상태로 이렇게 지금도 예, 이렇게 발견되고 보관되어 오는데요. 그것은 예, 많이 변개되어 있고, 첫째, 그 다음에 읽기가 너무 어려웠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이 외에 또 문제가 뭐였냐 하면 성경 변개자들이 주로 소문자 필사본을 가지고 변개했던 것이 아니고 대문자 필사본을 가지고 변개를 했던 것입니다. 대표적으로 변개자 티센돌프가 그 헬라 성경을 편수할 때 시내사본과 그 홀트, 웨스트 홀트가 이렇게 편집을 하는 과정에서 그 헬라 대문자 필사본을 사용했기 때문에 자체가 변개된 그러한 필사본을 갖고 있기 때문에 지금 변개된 성경이 여기까지 내려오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변개된 대문자 필사본을 우리가 한번 살펴보면요. 첫째, 시내 사본, 그 다음에 바티칸 사본, 세 번째 알렉산드리아 사본, 그 다음에 에프라임 사본. 이것은 여러분 공부는 별도로 하시고 이런 성경이 있다, 변개된 성경의 뿌리다, 이렇게만 알고 계시면 돼요. 그 다음에 베자 사본과 클라몬타누스 사본이 있다는 것을 여러분 알으셔야 됩니다. 근데 이 애들이 주장하는 것은 시내 사본과 바티칸 사본 이런 것들이 오래되어 있기 때문에 원, 원본이라고 어, 생각을 하는 것이에요. 원본이라고 원본에 가깝다고 여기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 오래된 것이 좋은 성경이냐, 오래된 것이 좋은 필사본이냐라는 부분에 우리가 들여다봤을 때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시내 사본과 바티칸 사본은 오래됐지 않습니까? 그런데 오래됐는데 왜 수도사들은 그 시내 사본과 파, 저, 바티칸 사본을 땔감으로 사용하려고 그랬던 것이에요. 땔감. 그리고 발견될 당시에 시내 사본과 바티칸 사본은 먼지가 그득히 쌓여갖고 발견됐어요. 왜 그랬겠어요? 안 읽으니까. 왜 그래요? 그 안에 많이 변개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도 성경책 갖다 놓고 안 읽으면 먼지 쌓여요. 그래서 몇백 년 동안 읽지 않고 있으면 먼지가 얼마나 많이 쌓이겠습니까? 그것을 봐서라도 꼭 오래됐다고 올바른 성경이다, 하나님의 영감으로 주어진 말씀이라고 우리가 여길 수 없는 것입니다. 잘 생각해요. 우리가 자주 보면, 우리도 성경책 자주 읽으면 낡아지면 새로 사지 않습니까? 예전에도 자, 자주 보는 것은 자주 낡아지고 그렇게 되겠죠. 또, 또 풍성한 은혜가 있고 진리의 지식을, 그런 영감을 주시기 때문에 자꾸 보겠죠. 그렇기 때문에 대문자 필사본은 거진 읽지를 않고 먼지 속에 쌓여 있었고, 그래서 수도사들이 그것을 땔감으로 사용하려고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거기에 무슨 영감이 있다고 오래된 것이 좋다고 여길 수 있다 그 말이에요. 절대 그럴 수, 그, 그것을 기준으로 삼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네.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어디서 나왔습니까? 사도행전 십일 장 이십육 절 시리아, 시리아 안티옥. 시리아, 바울이 어디서부터 사역이 됐어요? 안티옥, 시리아 안티옥을 중심으로 이렇게 사역을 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필사본이, 신약의 필사본들이 어디에서 많이 나왔겠습니까? 바른 필사본들이. 시리아 지역. 그때 당시에 헬라어였죠? 물론 아람어, 헬라어 이렇게 썼습니다만은. 예, 지금 헬라어를 공부하면 여러분, 지금 헬라어는 코이네 헬라어라 그래가지고요. 지금은 사어가 돼 있어요. 헬라, 그때 예수님 살아계실 때, 또 이렇게 필사 그릴 때 사용했던 문자는 헬라어였는데, 코이네 헬라어. 코이네 헬라어가 무슨 뜻이냐 그러면 보통 시장 상인들이 사용하는 그런 언어였어요. 누구나 고차원적인 그런 언어가 아니고 누구나 이해할 수 있는 그런 언어가 코이네 헬라어로, 헬라어이고 그 코이네 헬라어로 필사본들이 기록되었다는 것을 여러분 이제 그 정도만 알고 있어도 많이 알고 있는. 그래서 시리아, 시리아 그리스도인을 중심으로 태동했던 그, 어, 시리아에서 나온 그런 필사본들이, 어, 바른 필사본들이 나오고 그것이, 예, 킹제임스 성경을 이렇게 뒤에 받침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라틴 역본 중에서도요, 구자가 구 라틴 역본, 라틴 역본. 그 다음에 구 시리아 역본은요, 바른 성경이에요. 바른 말씀을 받침하고 있어요. 이것만 알아놔도 여러분이 많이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이 천구백, 천구백이 아니고 구십육 년경에 마무리가 됐지 않습니까? 구십육 년경에. 그러면서도 결국 그 당시부터 뭘로 됐어요? 이렇게 헬라어로 기록되어 왔던 것입니다. 얼마나 대단합니까? 이처럼 시리아 역본은 이렇게 오래됐어요. 시내 사본보다 바티칸 사본보다 더 오래됐던 것입니다. 나중에 이제 그 잘못 흘러들어가 가지고 라틴 역본이나 시리아 역본이 구자가 구라, 초창기 구라 라틴 역본하고 구 시리아 역본은 올바른 그런 필사본이라 이거 이야기해요. 나중에 그 이제 잘못 흘러가지고 변개를 시켜버렸죠. 라틴 역본, 시리아 역본은. 그래서 나중에 에, 변개가 된 성경으로 나갑니다. 그래서 여러분 여기서는 구 라틴 역본과 구, 구자가 들어간 구 시리아 역본, 그것이 바른 필사본이고 성경을 받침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삼 세기경의 교부들은요, 구라틴 역본을 인용했던 것을 통해서 시리아 교회들이 모두 구라틴 역본을 사용할 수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시간이 없으니까 이제 여러분들이 다 별도로 공부를 하시고, 그러면 시리아 역본들은 어떤 것이 있느냐? 일곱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일곱 가지 종류가 있으니까 여러분 잘 기억하시고, 그 다음에 또 라틴 역본이 있어요. 그 다음에 고트 역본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에티오피아 역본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루지아 역본, 그 다음에 그 밖에 번역본들이 있는데요. 슬라브 역본이 있고, 또 아라비아 역본, 그 다음에 누비아어 역본, 이렇게 페르시아 역본, 이렇게 여러 가지 역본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많은 필사본들이 이렇게 선, 에, 바른 또 그 말씀으로 필사되어서 이렇게 우리를 한글 킹제임스 성경을 받침하고 있는 것도 있습니다. 그래 대신 이제 여기서 나왔던 것 아까 조심해야 될 게 그 헬라어 대문자 필사본. 거기서는 시, 그 특별, 특히 우리가 조심해야 될 것은 바티, 바티칸 그 비사본은 그 문제가 뭐냐, 외경이 첨부되어 있다는 거예요. 외경. 외경이 들어있다 이거예요. 칠십 인 역본이 들어있다 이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때 당시부터 이미 변개된 성경인데 그게 쭉 이어와서 지금 오늘날 어디로 갔습니까? 엔아이브이, 알에스브이, 엔에이에스브이, 한글개혁, 개역개정 이런 쪽으로 역사가 흘러가 버린 거예요. 이게 바티칸 사본, 시내 사본 이것은 어쨌든 변개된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또 대문자, 헬라어 대문자 필사본에서 근간을 이루고 있다는 것도 여러분 알으셔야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 필사본의 증거들 중에 우리가 이렇게 근간 여러 가지 언어로 번역된 필사된 그런 필사본을 통해서도 알 수 있지만 성구집을 통해서도 알 수 있어요. 성구집. 성구집들은 뭐냐 그러면 신약 성경에서 발췌한 본문들만 모아놓은 거예요. 그래서 정기적으로 예배 드릴 때 성구집을 사용했던 것이고, 그 다음에 어떤 특별한 절기 이럴 때 이 성구집을 통해서 함께 예배를 드리고 그랬던 것입니다. 그때에 묶어놓은 그 필사본 구절들이 성구집이에요. 그래서 현재 그 몇 개 정도가 있냐 그러면 이천이백팔십 개 정도의 성구집이 있다 그럽니다. 성구집이.
이 중에는 이제 파피루스 필사본도 포함되어 있고, 그 다음에 소문자 필사본도 포함되어 있는데, 이 성구집은 거진 바르게 필사되고 보존된 그런 말씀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에, 그래서 이 성구집들은 초기 교회에 사용했던 그런 그 말씀이었기 때문에 바르게 잘 보존되어 왔던 <clears throat> 그런 에, 필사본의 증거들이에요. 두 번째로 이제 파피루스 공부했죠. 파피루스 뭐라 그랬습니까? 나일강변에서 서식하는 키가 이, 삼 미터씩 이렇게 자라는 그런 식물이라 그랬지 않습니까? 그것을 껍질을 펴서 잘 이렇게 문질러 뭐, 뭐라고 합니까? 잘 이렇게 찧어가지고 가로 세로로 이렇게 엮어가지고 말라서 말려서 거기다가 어, 성경 구절을 필사를 했던 것입니다. 근데 이제 이 잘 이렇게 했기 때문에 이것을 잘 정리한 것을 뭐라 그러냐면, 이제 그때 당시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려면 뭐라 해도 다 기억할 수가 없기 때문에 필사본을 가지고 다니면서 복음을 전했겠죠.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전했겠죠. 그러니까 이것을 두꺼웠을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그것을 그 이렇게 한 권으로 만든 거예요. 이렇게 한 권으로. 그 필사본으로, 그 파피루스로. 이게 얼마나 양도 많겠어요. 그렇지만은 그것을 이렇게 따로따로 놓으면은 관리가 어려우니까 한 군데 책의 형태로 만들었어요. 그걸 보고 뭐라 그러냐면 코덱스라 그래요. 코덱스. 그런데 그 코덱스를 들고 쉽게 말해서 오늘날 우리 같이 복음 전하러 간 거죠. 말씀 전하러. 그래서 지금 필사본도 코덱스 형태로 이렇게 책의 형태로 만들어진 게 코덱스다. 이렇게 알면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세기경에도요, 이 세기면 이백 년 정도 되잖아요. 그때도 이제 벨럼, 또 뭐가 있었어요? 벨럼이 있었지 않습니까? 양해하죠. 거기다가 써가지고 하면서 또 이렇게 펼쳐가지고 성경 구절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복음도 전했을 것이고, 그놈을 가지고 예배도 드렸을 것이고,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때 당시에 비하면 여러분 요즘 얼마나 참으로 풍요한 가운데 주님을 섬기고 있는 거예요. 말씀만 하면 또 관련된 책들이 얼마나 많이 나와 있습니까? 오늘도 성, 오늘도 여기 뭡니까? 어, 성경대로 믿는 사람들 포로로가 나왔지만 넘쳐서 여러분 다 읽지, 너무 많아서 읽지를 못할 시간이 없을 정도로. 예전에 하나님의 말씀 한 구절 한 구절로 얼마나 많은 은혜를 받았겠습니까?
그거에 비하면 여러분들 참 풍요 속의 빈곤이라고 너무 많으니까 겁이 나서 그냥 아예 성경책 이외에는 저 책들을 여러분 얼마나 읽는가 몰라도 저 귀한 책들을 얼마나 진리가 많이 담겨 있었습니까? 틈만 나면 저 우리 도, 저 도서관에 있는 저 책도 갖다가 좀 읽어보시고 해, 하셔야 돼요. 그래서 성구집도요, 헬라 표준 원문과 킹제임스 성경과 일치한다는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그래서 소문자 필사본, 그 다음에 성구집, 이것은 우리 표준 원문으로서 우리 킹제임스 성경을 받침하고 있는 저본이다, 이렇게 생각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시내 사본, 바티칸 사본을, 비사본을 꼭 이 시간에 기억해 놓으라는 거예요. 대부분 그걸 통해서 이렇게 변개된 그러한 필사본을 통해서 온 그런 성경들이었기 때문에 이 난리가 나는 겁니다. 올바른 이 말씀, 킹제임스 성경이 여기까지 오기까지 그냥 온 게 아니에요. 우리 그리스도 태, 태초의 그리스도인 했던 그 그리스도는 시리아 안티옥으로부터 출발한 그 바른 헬라어 필사본들, 표준 원문으로서 킹제임스 성경을 받침하고 있다. 이것을 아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영감으로 주신 이 필사본, 바로 시리아 안티옥에서부터 출발한 그러한 원문이 우리 한글 킹제임스 성경을 받침하고, 나머지는 어디로 갔습니까? 아프리카, 아프리카 알렉산드리아 계열들, 바티칸 사본, 비사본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시내 사본 이런 것들이 다 알렉산드리아, 이집트, 아프리카 쪽. 그래서 그쪽은 다 변개되고 함부로 첨가되고 없애고 더하고 성경들이 아프리카 필사본을 통해서 다 변개돼가지고 이렇게 올라온, 전해왔다. 이 두 가지 경로만 여러분 잘 알아도 어, 많이 안 것이고, 필사본에 대한 것은 너무 양이 많고 깊어요. 그렇기 때문에 에, 여러분 꼭 반드시 필사본에 대한 원문 비평학을 통해서 공부를 하셔야 될 겁니다. 그래서 이것으로 어, 필사본에 대한 간략하게 이런 것이 있다라는 부분. 왜냐하면